하얀 색깔 할 거야.
왜 흰색을 해, 왜? 무섭게?
왜 무서워? 약간 갬성이라고 엄마.
저기 사람 다 죽여놨어.
아, 내가 원래 원했던 색깔이 화이트 블론드라고 그냥 백색이었어. 생각보다 그렇게 안 나오는 거야. 아, 다녀올게요. 홍대.
멀리서 간다.
아영이랑 아영이랑
아영이랑 아영이랑 가?
응. 아영이랑 아영이랑 다녀올게. 어?
무슨 일본 애 같아.
다녀올게요.
음, 가방 왜 떨어진 거야?
Yes, yes. 이런 감성.
어, 이쁘다.
다녀올게. 너무 기대가 돼요.
채널 이름? 이름.
아영이요.
오늘 내일이 제일 피크.
네, 졸려요.
진짜 오늘
아, 이거 어, 내가 원하는 느낌이에요.
염색 no no. 근데 그레이보다 화이트가 훨씬 나은 것 같아.
너무 좋아요.
어때요? 화이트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았슈.
고생하셨어요. 아, 너무 좋아요.
저도요.
<laughs> 진짜 이런 머리 원한 건데.
행복은 이런 거다.
아, 너무 좋아요. 돈 쓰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이제 가야 돼. 약속 있어가지고. 되게 나쁘지 않아. 서비스도 좋고 뭔가 잘해. 나쁘지 않아. 역시 사람이 돈 쓰는데 이유가 있는 거야. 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제주다!
뭐 머리가 왜 이래?
머리 바꿨어. 오늘 하고 왔어.
뭐야, 뭐 갑자기 이렇게 이미지가 바뀌었대?
어때?
지금 몇 시야?
나, 이, 나 일찍 와서 그래도.
이제 아, 이거 약속 여섯 시였잖아, 이.
아니, 원래, 아니. 아니, 내가 원래 두세 시간이었어. 끝나는 게. 근데 갑자기 다섯 시간 됐어. 존나 힘들어. 밥 한 끼도 안 먹었어.
배고파?
어, 민정이는, 아, 민정이 밥 먹었을라나?
들어가 있자. 아, 나.
그럼, 야, 본관에서 밥을 먹고 시체로 넘어가는 건 어때?
그래?
야, 오랜만이다. 너 진짜 오랜만이다.
오우. 깜짝이야, 씨.
얘 머리 달라, 나 얘 머리 보고 알았어.
아, 얘 오늘 하고 왔어, 머리.
야!
아, 지금 하고 온 거야.
대박이다. 얘 머리 뭐야?
아니, 탈색 다섯 번이야, 이제.
미친 새끼.
대박이다. 회장님! 사장님!
어, 우리 많이 왔어.
<laughs> 네. 아, 배고파.
나 외국인인 줄 알았어.
아, Hi. Introduce myself.
야, 원래.
이게 찍지 않았나, 같이?
어, 찍긴 찍었지. 근데.
그치, 근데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보고 싶어.
어, 그니까 그게, 그게 언제니?
일상.
그게 언제니? 빠지 갔을 때가 마지막이야.
아, 진짜로?
아니, 에?
작년?
아닌가?
아니야, 그거 만났을 거야. 맞아. 그래서 내가 제주도 가기 전에 한 번쯤 모이자고 해가지고 막 노래방 가고 그 지랄 했잖아.
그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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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고기 다 먹을 수 있죠?
아!
아.
네.
아이고, 우리 우리
<laughs>
머리 머리 미국 갔다 왔어요?
<laughs>
잘 있었어?
네, 안녕하세요. 보고 싶었어요.
아, 그 리아 형 유튜브에 또 올라가는 거야?
당연하지.
아니, 그거 보니 보고 있으면 진짜 힐링된다니까.
맞아.
아, 하자 하자 오랜만이다.
짜자잔! 아!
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영아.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
<laughs> 네.
야, 머리가 엄청 하얗네. 야, 어울린다, 어울려, 어울려.
진짜요?
어울려.
감사합니다. 어, 몇 명이서 이렇게 이렇게.
아영아, 나 니 거 보고 있어.
아, 정말요? 아, 부끄럽게.
정말로. 뭘 부끄러워.
아,
전혀 전혀 그런 거 의식 안 하고 잘, 잘 찍더만.
맞아요.
맞아.
맞아요.
너무 잘 찍어.
그러니까 어떻게 놀러 온 거야?
네, 저 이번에 월화수목금 네, 쉬는 것 때문에 그냥 할 것도 없어서.
추석이 추석이니까. 어. <laughs>
귀염둥이네.
쿠키.
어, 똥 마려.
아, 제발. 개더러. 제발.
똥 마려.
나가라!
여자친구 여자친구 없다. 가져왔어.
아이고 시원해라.
또 더러워라.
아이고 시원해라.
근데 뭘.
아, 챙겨 챙겨.
이거.
야, 물 챙겨. 다 챙겨. 내가
썸네일 찍고 있어.
제발, 아, 그거 썸네일 다 써도 안 쓰니까.
어? 어, 연예인이세요, 진짜? 야, 제 머리 봐.
아니, 근데 나 저기서부터 걸었는데 얘가 딱 보이는 거야.
인형이야, 인형. 야, 인형, 인형이야, 인형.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웃겨.
아, 좀 더 숙여야 돼, 숙여야 돼.
맞아.
아, 용수 빨리 왔으면 좋겠다.
영수 맨날 요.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이, 어하이. 아, 나 내일부터 지옥 시작인데. 아, 으, 싶어 싶어.
세 개?
어, 왜 나, 나, 난 좀 부끄러워.
짠! 짠!
편집점을 그렇게 잡아. 아니, 생각보다 길질 않던데.
아, 뭐. 어, 길진 않아. 한, 진짜 풀로 캐면은
진짜 궁금했어. 그 부부가 테라스 밖으로 도망 안 쳐?
안 쳐. 그냥 거기 이러고 구경만 해, 이렇게.
어, 거기 있어. 어.
어.
자기가 집냥인 걸 아나 보다.
어, 밖으로 막 뛰어나갈 생각을 아예 안 해.
아, 내가 너네 집 개미집도 태워줬잖아.
아, 사랑해.
<laughs>
맞지? 그 존나 웃겨가지고 진짜. 얘 바보 아니냐? 누가 이렇게 앞에 대고 하냐?
아, 몰랐어. 나 불장난 레벨이 좀 있는 줄 알았는데 많이 부족하더라고. 어, 그래 놀고 있어. <laughs>
몰랐어요.
누나 저 연예인 되는 거야?
완전 연예인 되지.
내가 누나 다 좋아요 누르는데.
너도 봤어?
저 맨날 좋아요 눌러요.
아 그래, 야 이거
아, 언니 제주 자리?
어. 아, 나.
와, 그거 못 봤어? 아니야. 그 아영하고 짝대기까지 해야 돼.
야, 아는데.
아, 그냥 누나.
새끼.
근데 저는 안 좋았던 게 엄마한테 이제 등짝을 맞을 각인 거야.
아, 그치? 나쁘지 않은데, 근데? 괜찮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어, 너무 나쁜데?
네 얼굴이 더 나빠, 이씨. 야.
어디래?
영세 이제 신호등 건넜대.
아니 일단 말 끝나다 다 구라라니까. 무슨 베라 앞, 씨가 앞이야. 베라랑 씨가 건너편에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닌가?
어 저기 다 저거.
모자, 모자 쓰네?
그러니까.
야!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뭐야, 괜찮아 보인다.
너 자리 없어.
아, 씨발.
내가 왜 자리야?
족발 안 치워?
영세 오랜만이다.
아, 힘들어.
야, 이 새끼 머리 떡이 된 것 봐.
야, 살 많이 빠졌어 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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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부터 마셔라. 맥주 마셔, 맥주 마셔. 시원하게 맥주 마셔.
그래?
백.
돈 없다 돈 없다 노래를 하면서 머리에 오십만 원 쳐바르고 왔대.
오지게 깨졌네. 근데 머릿결 은근 괜찮네.
근데, 그지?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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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미안, 민정이 술 시켰어 술 시켰어.
아, 아니,
아, 빨리 시켜.
진짜 진짜.
느려!
아 모든 게 못 먹어 못 먹어.
아니지! 추석 잘 보내세요 하자. 우리 마지막에 할게. 하나, 둘, 셋. 안 해. 아, 해줘, 해줘, 해줘. 웃기게 진짜 안 해.
진짜 나만 만났냐?
아, 감사합니다. 아, 마셔. 몰라, 마셔. 아, 몰라, 이 분위기. 아, 내, 아, 나 거품 다 없어, 씨발. 아, 내 거품 다 사라졌어.
아영아, 너 이거, 이거 잃어버린 거야? 오.
야, 근데 어떻게 찾았어?
경찰서 누가 맡겨놨어.
대박!
미친 거 아니냐고.
야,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촬영했어? 아이에프씨가 어디야?
아, 그러니까 위도 위도 적더래.
어.
위도.
위도 경도 병신아. 적돈 아프리카의 병신아. 아유.
아, 그러니까 드립이었는데.
야, 지랄병 싸가지.
아 이걸 못 봤네. 아, 아 이걸 못 봤네. 진짜 떨어졌다.
임기응변 개쩔어.
아,
야, 사회지리 공부하고 와.
진짜 이, 아, 지리 잘했지. 용수 용수 지리 잘했지.
잘한 새끼가. 아, 세계지리야. 드립인데 못 봤네. 아, 못 봤네.
드립인데 못 봤네.
너 태웅당해, 태웅. 이런 드립 옆에서 선미하면 다 받아줘야 돼.
번규리, 번규리.
아, 짜네.
아, 규리 사회생활 못하네.
원작이라고. 술은 뭐지?
이제 고생 열심히 하고.
야, 아야, 야, 아영이도 연애 중이야.
아니 그거 어떻게 붙인 거야? 아영이 연애 중이야. 그게 제일 웃겨. <laughs>
제주도에서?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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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아, 아, 아,
남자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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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친구.
좀.
우리가 이거 못 나가게 하려고 해. 해. 아, 귀찮다.
딱딱 간결하게.
걔랑 나랑 사귄 지가 오십 일이 됐는데 아직 한 번도 없어.
메이플에서 결혼을 해.
야! 야! 이거는 이거 살려! 야! 살려! 야! 지금 해준 사람 똑같은 얘기하는 거 봐!
아, 진짜로?
존나 웃겨! 야, 찐친이다, 너네.
아, 씨발 한 몸이었다.
야, 우리 세영 용사 내일은 후회하지 말고 집에 쳐 들어가세요.
왜 어디 가? 어디 가?
어, 술 더 먹으러 간다는 거 아니야?
뭐 아니야, 집에 갈 거야.
아, 집에 갈 거야? 오케이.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들어갔어요. 안녕.
어, 내 채널 내가 뺏었고요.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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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왜, 왜, 왜?
네.
얘가 드니까 왜 이렇게 병신 같지?
지랄하지 마. 지랄.
병신 같아.
왜 다 동의하는 눈빛이야, 미친놈들아. 로, 오라고.
야, 썸네일 가. 니 대가리 내려.
야, 썸네일가.
썸네일 체크.
진짜 아영이 구독자 천 명 되면 내가 진짜 돈 뜯어낸다. 내가 진짜 돈 뜯어낸다.
쓰레기네. 인성 어디 갔어?
딱 아영아 오늘 멘트 중에 그 메이플 살리고
아, 에바야.
<laughs>
나 살리고.
나 여기서 버스 타고 가야 됨.
어, 가. 잘 가.
카메라 갖고 간다. 아영아 또 경찰서에서 찾아. <laughs> 근데 너랑 나랑 같은 버스 타면 된다.
너 안 가? 야, 쟤네 간대!
아, 가라.
아, 잘 가!
올해 안에 보자.
나 걸어가.
가, 가!
잘가.
<laughs> 개쿨해. 그런 줄 알았지. 어, 귀엽지?
승희 유튜브가 익숙하지 않구만.
야, 아, 너 누가? 더럽네.
더럽 이색.
각이야?
싹캠플.
싹캠플.
이번 정류소는 행복한 마을, 푸른 마을.
난 이 카메라에 익숙해졌어.
맑고 밝게 비추는 다비치.
어느 순간부터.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개인 맞춤 무진
타고, 타고난 관종기.
마음에 들어.
다초점 렌즈.
안녕.
꺼지고. 조심히 꺼지고.
응, 꺼져. 바이. 안녕. 아영이는 집에 가지요. 뭐야, 니가 끄는 거 아니야? 아, 잘못 들어. 아무튼 돌아다니면서 너 보면 돼? 우리 야, 뭐야? 아, 나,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뭐 해야 돼?
<laughs> 거울을 지나칠 수 없잖아. 그럼, 그럼.
되게 넓어졌어. 진짜 사람 많다.
오.
어, 나도. 그 대본을 줬어. 오, 괜찮은데?
부위가 다른 건가? 찍고 있는 거야?
응.
오, 어, 이누야샤, 이누야샤 같아, 진짜. 이러고 나오는 장면이 있단 말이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로. 너무 이누야샤 같아.
오늘 폴로 폴로 어때? 헐.
어, 폴로 바 같아.
그지? 야, 근데 진짜 감성이다 되게. 엄청 이쁘게 변했는데?
음. 예쁘다. 이런 거 잘 어울리는.
너, 너가 해. 잘 어울리는 거.
아, 나 해?
어, 너 해.
나 이렇게 옷 잘 입는 사람이 좋아.
어, 나 진짜 그런 스타일 좋아, 나도.
음, 나쁘지 않은데? 나도 볼래.
아, 맞아. 우리 지정이는 이거 잘 어울렸는데 좋아해요.
<laughs> 응. 잘 어울리네.
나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응. 나? 어, 흐렸을 때 딱. <laughs>
아, 비니도 갖고 싶어.
응? 이쁘다. 오, 야, 너 모자만 쓰고 다녀라. 아무것도 하지 말고 모자만 쓰고 다녀.
괜찮지?
응. 음, 별로야. 노. <laughs> 아, 여기가 날 째려봤다. <laughs> 꼭 이렇게 뛰어야 되는 거야?
아, <laughs>
아니, 나 여기 엉덩이 주사 맞은 지 좀 됐거든? 근데 아직도 아파.
아 진짜? 와, 진짜? 엉덩이 주사 맞았대요. <laughs> 엉덩이 주사 맞았구나, 지정이.
정말 이거 네가 말한 거 이런 거 아니야?
Hold it. No.
오케이. 어릴 때부터 안 좋았지?
나 안경 쓰고 싶어서 테레비에다가 막 눈 갖다 대고 막 레이저로 눈 쐈어.
눈 잠깐만 감아주시고요.
<laughs>
초점 길이 좀 잴게요.
이쪽에서 드릴게요, 이거.
아래는 살짝 흐리고요. 지금은요.
어때, 신기하지?
끼세요. 어, 신기하다. 어떻게 안 보고 끼지?
눈이 안 보이니까 애당초에 딱히 볼 일이 없어.
케이스는 어, 챙기셔도 되시는데 안 괜찮습니까?
아! 괜찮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버려드리겠습니다.
뽀뽀해도 돼? 아니, 뽀뽀 해줄게. 내 희망사항이야. 한 번만 받아줘.
아니, 받은 걸로 할게.
진짜 서운해. 나 뽀뽀해줄 수 있는데. 이지정이 나의 뽀뽀를 받... 어? 너야?
저예요.
아, 죄송해요.
조용히.
아, 아, 아. 여기가 뭐였지? 랑데자뷰.
빠른 터지.
아, 라떼보다 조금 더 커피 맛이 진한 라떼라고.
귀엽네.
랑데자뷰. 아, 아. 슈. 뭔가 랑데자뷰를 마셔야 될 것 같아.
어, 그렇네.
근데 안 마실 거야. 왜냐면 난 커피를 먹고 싶어.
나, 내가 그거 먹을게.
아, 진짜? 응. 나이스. 역시. 와, 우리 지정이가 산다. 지정이가 산다. 지정이가 제일 멋있어. 사랑해. I love you. Bye.
<laughs> 빨리 와, 자기야. 보고 싶으니까.
야, 근데 이 쟁반 치우는 게 낫지 않겠니? 안 어울리지 않아?
아, 그럼 치우든가. 왜 지금 얘기를 해. 내가 사달라고 자기가 다 해줬을 텐데.
<laughs> 진짜 츤데레 오지고 지리고 내.
저 가방은 피피엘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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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방은 피피엘이야?
콸콸콸 오죠.
그러네. 아니, 결국 이렇게 족같이 생겼다. <laughs> 나 그거 올려도 되지?
아니, 안 되지.
네가 했다.
안 되지. 가방. 내 가방. 아, 가방.
안 갖고 온 거 아니야? 진짜 모자란 짓 좀 하지 마. 부끄러우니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랑 쇼핑하고 밥 먹는데 원래 쇼핑하는 건 안 찍었어요. 여러분, 너무 언니가 찡얼찡얼 거리고 아주 그냥 너무 말이 많아가지고 그냥 쇼핑 열심히 하고 밥 먹으러 왔다가 지금 카페 가자고 징얼징얼 거리는데 카페를 어디 가고 싶을까 우리 애기? <laughs> 어디 가고 싶을까? 아니 가, 나도 가고 싶다고. 진짜 살벌하네.
어, 인생 네컷 찍으러 가자.
어, 좋은데? 역시 애가 모자라요. 애 머리에 뇌가 없어.
닥쳐, 병신 같은 새끼.
뇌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못해.
나 죽여버릴까?
진짜 애가 부끄럽다니까.
죽여도 되냐?
그러면 안 되지. 네가 그게 나를? 감히? 진짜 찌질하다 스스로.
어떻게 죽여야 되지?
아, 미안해 미안해. 어 미안해. 빛나고 잠들지 않는.
여기 출근데?
아 왜 뭐 어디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빡대가리야?
닥쳐!
응.
족발새.
여기 일방통행인 것 같은데?
닥쳐, 병신아.
아 확인. 확인 확인. <laughs> 너무 까불었네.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소리.
아, 네, 너무 무섭다. 빨리 달리시면 무서워, 아영이.
닥쳐, 제발.
응. 아영이 무서워요.
뭣도 모르면서 말 많은 년들이 진짜 제일 똑같.
시끄러워, 조용히 해. 시끄러우니까.
어, 센데? 존나 잘해. 진짜, 진짜 미쳐버리는 거.
어, 그러게. 아, 보여줬어야 되는데. 다시 해주면 안 돼? 아, 우리 언니, 우리 언니 주차한다, 주차한다, 자식들아. 야, 뭐야, 뭐야. 한방포 뭐야. 뭐야, 멋있어. 이러니까 내가 반해, 안 반해!
현금 있냐, 근데?
없지? 야, 이야! <laughs> 아, 짜증나. 하지 마. 갑자기.
왜?
삥! 근데 맞아, 맞아. 마음에 들어.
맞아, 귀여워.
응, 응. I think so too. Okay. Fuck you too. 반응 없죠? 쫄았죠? 아!
그러니까 이거 하고 한 번, 두 번 찍어 이걸로.
어.
두 번 찍고 빨리 이걸로 바꿔.
이게 이게 맨머리를 안 찍어? 아 그래, 맨머리 찍지 말자.
몇 마리는 여섯, 아 들어봐.
나는 그거 되지 않아?
여섯 컷은 여섯 컷인데 세 컷만 나와.
그러니까 세 컷은 이제 아, 왜? 약간 여섯 컷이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게 세 컷, 세 컷이 똑같다고.
아이씨 개새끼들이네?
응, 맞아. 그냥 다 아무렇게나 찍어.
야 근데 나 하나는 내가 하얀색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안 돼. 재미없어. 그 인생 네 컷에서 해. 알겠어?
진짜 나 쓰레기야 이 새끼.
어쩌라고. 뽑으면 네가 언니 하던가.
당신 한 번 더. 네.
이거, 이거 내려놔.
어, 뭐야, 나 잘못 누른 거 아니지?
네가 누른 거야. 그래서 이제 다 다.
어, I got it.
근데 이거 시간 봐. 제한, 제한 시간 있어요.
어, 나 너무 귀엽게 나오는데? 그냥 맨 얼굴도?
아, 그냥, 그냥 봐.
하나, 둘.
어, 아니면 이거 바꿔줄까?
어, 어.
나 이제 세상 먹으면 돼. 네가 해. 나도 짝고 싶어. 나 근데 진짜 하얗게 나와. 앉아, 앉아. 앉아야지.
됐나?
근데 존나 잘 나와, 솔직히.
그니까. 나의 구원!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우리. 그치? 너무 너무 덥나? 진짜 인상 어디 갔어? 네.
녹화되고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십 초. 싸우자.
좀 이따 싸우면 안 돼?
아니, 지금, 지금 마지막 컷이야.
아, 아직 아직 아니잖아. 아직 아니잖아.
네가 이렇게까지 할 줄 몰라. 그래서 내가 뭐가 왜 지금이 아니라는 거지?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말 시키지 마.
짜증나게 하지 마시고.
아, 막 강해 강해.
응, 전부 귀엽다. 잡혔어.
휘용.
오케이.